춘자, 야, 춘자는 또 여기 왜 왔어? 어? 그거 뭐야? 그거 뭐야? 야, 야, 찌지야, 찌지, 찌지. 찌지야, 그거. 에휴, 참. <laughs> 엄마 마중 나왔어? 어, 알았어. 춘배는 또 왜 거기 있어? 아이고, 우리 춘배. 춘자. 춘식이. 덕이. 아이고, 엄마만 따라다녀. 엄마 따라다녀. 춘식이. 그 밥이지, 밥. 사료. 얘 춘배? 우리 애자. 아이고, 춘배. 까미가 온 것 같은데? 까미 왔구나, 까미. 춘배야, 네 아빠다. 춘배 아빠. 까미 먹어. 저거 봐, 애기들 때리고. 너 까미 애기 때리면 혼나. 야, 그거 더러운 물이잖아. 야. 야, 춘식아, 엄마가 따뜻한 물 가져왔잖아. 왜 그걸 먹어? 저기 따뜻한 물 먹어. 얼른 가서. 왜 그걸 먹어? 그래. 가, 얼른. 거기 가서. 이 녀석이. 춘자 엄마 갔다 올게.